네, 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의 원이에요. 오늘은 힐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활 본캐랑 힐러 부캐를 두고 키우고 있었어요. 근데 힐러가 너무 사냥이 안 좋아서 키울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고 판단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. 이 영상을 보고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본캐인 활부터 사냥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시작해 볼게요. 스톱워치 준비해 놓고 5마리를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다섯 마리 잡는데 36초 정도 걸렸어요. 다음 오늘의 주인공. 일단 몹이 이쪽에 다섯 마리. 다섯 마리가 안 되네. 여기서 하면 되겠다. 주문 불러서 시작해 볼게요. 안 되는데? 가지마. 저 다시 밑에 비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한 마리. 딱 봐도 진짜 느리죠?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 잡는데 56초 정도 걸렸네요. 한 5마리 기준으로 20초 더 걸리는데 정말 사냥 효율이 진짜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대신 힐러다 보니까 그 주스킬이 힐이 근데 좀 괜찮아요. 지금 피 이 정도잖아요. 힐 한번 써볼게요. 좀 많이 차죠. 이게 300 차는데 쿨도 3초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힐을 쓰면은 풀피가 바로 거의 금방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진짜 힐러용, 그냥 힐 주는 용도로만 쓰기에는 진짜 좋은데 사냥을 하기에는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지금 되게 고민 많아요. 그래서 정말 버리기엔 아깝고 키우자니 너무 힘들고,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? <laughs> 저는 아무래도 버리는 쪽으로 갈 것 같은데 키워보시는 분 알겠지만 정말 힘듭니다. 그럼 이 영상 보고 힐러 하실 분들은 신중히 생각하고 선택하시길 바라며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